인지상지형. 자, 기본, 기본이에요. 기본 평타. 어? 잠깐만. 치명이 방금 네 배. 자, 요것도 네 칸 이렇게 패시, 뜨거든요. 자, 일 번 써보겠습니다. 폭탄이고요. 이게 차면 찰수록 한 칸씩. 그럼 이거 하나 던지는 거야? 아, 이게 폭탄 개수고. 자, 이 번. 약하게 하면 이 번이 역시나 그거고. 데미지가 되게 높네. 자, 우선 이것부터. 여러분, 이, 아, 이거 데미지 말이 안 되는데요? 이거 봐봐요. 평타가 삼백, 사백, 오백 뜨는 애가 삼백, 사백, 오백 뜨는 애가 어떻게 만 칠천이 떠요? 어떻게 만 칠천이 되죠? 몇, 이게 몇 배야? 이거 두 칸 모으면은 말이 안 되는데? 너무 세게 만들어놨다. 봐봐요. 삼만! 봤어요? 평타 사오백 뜨는 애가 삼만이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사 번 독. 요거는 독댐 지속. 독댐에도 치명타가 뜨네. 오 번. 은신이네요. 오 번 은신. 자, 오 번 해가지고 직접 공격하면은 데미지가 추가로 더 들어간대요. 방금 사천? 공복, 공 써보겠습니다. 공 써볼게요. 되게 많이 치는데 이거는 좀 살짝 별로네. 우선 요거부터.